어, 이 상품은 어, 내가 이제 점퍼수트나 이런 거는 조금 잘 하질 않아요. 우리가 지금 몇 살인데 이러면서 하는데, 어, 요거는 통바지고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거, 요거는 한번 해볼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그냥 한 칠십칠 정도까지는 편안하게 입겠고요. 요 끈으로 키가 크신 분들은 이걸 더 단추를 더 내리시면 되고, 저는 지금 맨 위에다 했거든요. 그리고 그냥 통바지예요. 이제 컬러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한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이제 여기 위에다가 베이지색 티나 카키 티나 이렇게 입으시면 더 예쁘겠죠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블랙하고 입어도 이 톤은 블랙하고도 잘 받아요. 근데 베이지 티도 없고 카키 티도 없네요. 옅은 카키, 옅은 베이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화장실 갈 때 조금 애로 좀 있죠. 이렇게 들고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점은 있는데 조금 색다른 거, 어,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어떨까요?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이게 약간 그거 할 때는 저기 뭐야 이렇게 입고 가에다 뭐 걸쳐도 이뻐요. 저는 이제 이런 옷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고 가을에 올 가디건이나 뭐 이렇게, 어, 좀 걸쳐 입는 옷, 어, 이렇게 하고 롱으로 해갖고 그런 거 걸쳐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이런 옷은 편하게 잘 입어지면서도 조금 색다르게 입을 수 있겠다. 그리고 어디 가실 때, 어, 이렇게 좀 한 번씩 조금, 음, 이게 이제, 어, 점퍼수트가 그 젊은 사람들의, 어, 전유물은 아니에요. 우리가, 우리도 입을 수 있다 이러면서, 어, 첫째 너무 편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, 어, 그리고 살짝 이제 가을 될 때, 어, 롱 셔츠 같은 거 저희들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럼 그런 거 해가지고 같이 입으셔도 돼요.